순천시 율촌산단에 자리하고 있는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 바로 이곳은 전남 동부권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환경 문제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지난 2018년 이곳에 문을 열었는데요. 대기 환경, 수질 환경은 물론 시군 농산물에 대한 안전성 검사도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인데 이곳이 먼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보건환경연구원은 보건이나 환경에 걸쳐서 전반적인 시험검사를 하는 법정검사기관입니다. 특히 우리 동부지원은 동부권에 소재하고 있는 여수산단, 광양산단 등에 관련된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고 또한 이곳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순천 공영 농산물 도매시장뿐만 아니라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유통농산물에 대해서 안정성을 검사하는 검사기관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곳 동부지원에서 이제 하는 일은 그 대기질, 그리고 수질, 그리고 이제 22개 시군구의 이제 농산물, 뭐 그 농약 잔류 검사 이런 거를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야, 어떻게 본다면 이 도민의 건강과도 직결되는 그런 기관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맞습니다.
예. 이곳에서 하는 일을 직접 과마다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죠.
예.
1층에는 대기보존과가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전남 동부권에는 주요한 국가산단이 자리하고 있는 곳이라서 이곳 대기보존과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와, 연구소네요, 연구소. 이곳이 동부지원에서 가장 바쁜 일하고 있는 그 대기보존과의 연구소입니다. 옆에 보시게 되면 열심히 또 연구를 하고 계시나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이곳이 이제 그 대기보존과.
예, 대기보존과입니다.
어떻게 보자면 제가 이제 지원장님한테 살짝 엿들어 보니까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그러던데 어떤 일을 좀 하는 곳인지 소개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예. 예. 우리 대기보존과에서는 주 업무가 요즘에 가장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여수산단의 대기 오염이 우려되는 굴뚝 대기오염도 검사가 주 업무입니다. 그 외에 악취 검사라든가 소음진동 검사라든가 민원 대상 검사를 외의 것들은 또 하고 있습니다.
네네. 검사를 하는 그런 과정이 정말 쉬운 일 아니라고.
아, 그렇습니다.
예.
특히 저희 과는 현장에 나가서 시료를 채취해야 되는데 그 대기 오염물질 시료 채취하는 그 과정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전문적인 어떤 그런 과정이에요. 일반 나름대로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해야 나름대로 정확성을 확보한 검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 나가보시면 이따 오후에 나가실 텐데 나가보시면은 그 굴뚝 현장 상황들이 되게 열악합니다.
네.
때에 따라 주변 상황들이 되게 위험한 환경에도 많이 노출될 수가 있고 그런 굴뚝에서 길게는 8시 하루 종일 굴뚝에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예.
예. 하루 종일.
자, 지금 여수산단 내에 있는 공장에 나와 있습니다. 뒤편에 이제 그 굴뚝이 있는데 이제 여기를 올라가서 그 시료 채취를 하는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그 이런 나름대로 그 산업 현장이 엄청 큰 굴뚝 있잖아요.
예, 예.
이런 걸 생각했었는데 이 정도면 뭐 안전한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지금 오늘 촬영을 위해서 특별하게 지금 골라갖고 지금 온대고 실제 열악한 어떤 시설들이 엄청 많습니다.
예.
저 멀리 보이는 저런 굴뚝도 전부 다 예, 대기 배출 시설들인데 저런 데 올라가서 검사해야 될 상당히 위험한 어떤 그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시료 채취 업무예요.
저런 거. 예. 아, 그런데 이제 오늘만 좀 특별히 이제 그 저도 시는 좀 올라가야 되고 카메라 가면 좀 올라가도 좀 그런 상황이 좀 돼야 되기 때문에 안전한 곳을 지금 해놓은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요. 손으로 잡을 수 없는 대기를 채취한다는 것 자체가 참 쉽사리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요. 일단 전문 연구원들은 능숙하게 굴뚝에 올라 전문 장비를 설치했습니다. 자, 지금 저희 굴뚝에 올라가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올라가서 직접 보려고 했는데요. 그 작업 공간이 너무 좁아서 저는 밑에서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네요. 쉬운 일 아니네요. 굴뚝에서 채취된 시료는 바로 이 장비로 옮겨져서 대기 오염물질에 대한 자료를 수집 분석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을 거치면 굴뚝에서 배출되는 대기의 오염물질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어느 정도 작업이 끝나가고 있는데 저도 올라갔다 왔잖아요.
예,
와, 이게 굉장히 저는 무섭더라고요. 예.
예,
높은 곳에서 좀 작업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애로사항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특히 이제 여름에 더울 때는 저 위에 올라가면은 이 햇빛을 피할 데가 없거든요. 그런데 한동안 거기서 머물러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때에 따라 어쩔 때는 우산 같은 것을 가지고 올라가기도 합니다.
아.
예, 햇빛 가리려고. 예.
화장실은?
이게 화장실 <laughs> 필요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야 돼요.
예.
올라가기 힘든 데를.
야, 진짜, 극한 직업이지만, 우리 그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우리 전라남도의 대기의 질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수고를 하고 있다는 점 정말 소개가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니, 그래서 지금 이런 기회가 돼서 이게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나름대로의 우리 이쪽 지역의 어떤 쾌적한 대기 환경 어떤 조성을 위해서 어떤 그런 사명감이 없으면은 실질적으로 좀 힘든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층. 네. 이번에는 제가 순천 공영농산물 도매시장에 나왔는데요. 보건환경연구원에서는 주기적으로 이곳 도매시장에서 농산물을 직접 수거하고 잔류 농약 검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잔류 농약 검사를 한다고 그러던데 과정이 좀 어떻게 되나요?
예, 맞습니다. 예, 저희는 순천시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반입되는 농산물을 무작위로 수거해서 저희 연구원에 가서 잔류농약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도민들이 드실 이 과일에 농약이 이제 얼마나 검출이 되고 있는지 검사를 한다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직접 가서 무작위로다가 가져와서 검사를 하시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가겠습니다. 가시죠. 야채부터 과일까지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도매시장에서 들어오는 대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샘플을 수거했는데요. 아, 이거 보세요. 예, 그 싱싱한 이 농산물인데 이제 이거를 농약이 좀 남아있는지를 잔류 검사를 한다고 합니다. 보시면 이 농산물 검사소인데 이곳 과에서도 연구원들이 열심히 이제 뭔가를 또 연구를 하고 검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 가지고 가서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뭐 저 떨어졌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이곳은 또 그 전에 갔던 이제 산업폐수과하고 대기질과하고는 좀 다른 <laughs> 느낌인데 열심히 또 근무를 하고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지금 제가 이제 도매시장에서 가져온 거예요. 우리 연구원하고. 일단은 이 농산물 이 안전성 검사, 이게 또 어떤 걸 의미를 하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예. 농산물 안전성 검사 시스템은요.
네네.
일단 시중에 유통된 농산물은 추적 관리가 어렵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전 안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농산물 유통의 길목인 도매시장 관리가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농산물 검사소에서는요, 이렇게 도매시장에 반입된 농산물에 대해서 경매 전에 안전성 검사를 완료를 하고 검사 결과 이제 적합하게 되면 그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부적합한 농산물의 경우에는 이제 전량 폐기함으로써 우리 도민이 섭취하지 않도록 사전에 원천 차단하는 데 저희 목적이 있겠습니다.
순천뿐 아니라 전남 지역 22개의 시군에서 유통되는 다양한 농산물의 안전성 검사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지역민들이 믿고 찾을 수 있도록 전남의 농산물들을 꼼꼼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산업 폐수과라고 하는데, 야, 이게 장비들이 다르네요. 그 연구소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장비들이 조금 전에 그 대기 관련된 과하고는 좀 많이 다른 느낌. 보세요, 보세요. 지금 이거 진짜 공씨이야기 아니면은 보기 힘든 <laughs> 그런 그 장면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gasps> 와, 연구원들이 정말 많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양정구입니다.
예. 지금 이제 다 근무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네.
자, 먼저 우리 그 산업 폐수가 어떤 일을 좀 하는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저희 산업폐수과는 공장이나 그 개인적으로 살고는 사업장에서 사용한 물이 환경부에서 정하는 법적 기준에 만족하여서 배출되는지 그것을 검사하는 수질검사 기관입니다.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이 맑은 수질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이제 일하고 계시는데, 뭐니 뭐니 해도 일단은 그 폐수가 안 나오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 도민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말 좀 있으신가요?
실질적으로 공장이나 사업장에서 폐수가 안 나올 수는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현재 환경부뿐만 아니라 저희가 거의 실제적으로 법에 맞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고 그것에서 깨끗한 물을 방류하고 있으니 그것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전라남도 지역에 소재한 공장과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오폐수가 제대로 정화가 되고 있는지 관리하고 검사하는 산업폐수과, 검사의 전 과정들이 모두 연구원들의 수작업으로 진행이 되기에 힘들기도 하지만 환경과 사람을 지키기 위해 일선에서 일을 한다는 생각에 보람도 크다고 합니다. 야, 오늘 진짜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공씨 이야기를 하면서 공씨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가장 오늘 보람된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도민들의 삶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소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있었던 것 같고, 그야말로 공무원들이 도민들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녹으로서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공씨이야기 여러분들께 어떤 일을 하는지 공무원들이 샅샅이 소개를 해드린 걸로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바이바이.